역은 가능. 가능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가능. 가능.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가산 디지털 단지. 가산 디지털 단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장암이나 고속터미널 부평구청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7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마모나크 가산 디지털 단지, 가산 디지털 단지 駅です. 이번역은 간석, 간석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간석, 간석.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관악 관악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관악 관악. The doors are on y o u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조심하시기 바랍니다.